안녕하세요. 농구화 맛집 불꽃슈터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져온 모델은 나이키의 자회사죠. 바로 컨버스의 비비 시프트입니다. 이 모델은 해외에서 굉장히 평이 좋았고요. 국내에는 출시하지 않았지만 이 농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기대된다, 궁금하다, 그리고 신어보신 분들도 평들이 아마 나쁘지 않아서 저도 한번 오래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직구로 한번 구매해서 신어봤습니다. 제 인스타에도 한번 다 보셨죠? 보시는 바와 같이 로우 컷 구조로 출시를 했습니다. 들었을 때 굉장히 가볍네요. 그리고 이 어퍼는 weave 직조 어퍼라고 해서 이 한 땀 한 땀 실로 다 엮은 그런 어퍼로 되어 있고요. 얇진 않지만 굉장히 좀 짱짱한 그런 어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hoelacing 같은 경우는 조던 삼십육 shoelacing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코스믹 유니티 shoelacing과도 비슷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구멍으로 된 홀 구조로 되어 있어서 마지막은 짱짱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설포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독립형으로 되어 있네요. 보통 요즘 트렌드는 이렇게 독립형으로 두지 않는데 아, 이 부분은 살짝 좀 아쉽습니다. 신발을 뽑기에 따라서 이 혀가 살짝살짝씩 돌아가기도 하거든요. 이 부분은 가운데 지지대가 있긴 하지만 일체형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살짝 좀 아쉽습니다. 이 아킬레스건 힐 컷 부분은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로 이렇게 솟아있지만 이 부분을 이렇게 제끼면 노멀한 높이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측면 티피유 서포터, 이 모델의 어떤 시그니처격인 상징적인 이런 티피유 서포터인데요. 측면 지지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가 방향 전환할 때 발이 쏠림이 거의 뭐 전혀 없을 정도로 빈틈없는 지지력이 좋았고요. 뭔가 갑갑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 위로 갈수록 좀 부드러운 몰캉한 느낌이어서 아랫부분은 상당히 지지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 줌이라고 나이키의 대표적인 쿠션 물질이죠. 바로 전족부에 터보 줌에어가 넓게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후족부에는 삽입이 되지 않았고요. 제가 뭔가 코비 파이브, 식스 프로트로 모델, 그 모델의 푹신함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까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신어봤는데 생각보다는 이 터보 줌에어가 뭔가 좀 느껴지는 게 약간 좀 미약했습니다. 좀 넓게 포진된 줌에어보다는 오각 줌에어 정도 그런 느낌? 신고 뛰어야지 어느 정도 조금 느껴지는 줌에어 체감이었고요. 뭔가 깊진 않았습니다. 그게 이 midsole 두께 보이세요? 굉장히 지상고가 낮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한쪽은 뉴발 투웨이를 신어보고요. 한쪽은 이 시프트를 신었는데 와, 뉴발도 굉장히 낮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모델은 더 낮습니다. 뭔가 신었을 때 약간 좀 코비 팔의 그런 지상고 세팅 굉장히 낮았습니다. 어, 뭔가 디자인적으로도 약간 이런 실루엣들이 코비 팔과 살짝 좀 닮지 않았나요? 전체적으로 신었을 때 약간의 코비 그런 향기가 살짝살짝씩 납니다. 지상고 세팅이 굉장히 낮다는 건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그 대신에 이 터보 줌에어가 체감적으로 상당히 좀 크지 않다. 이 부분이 뭔가 좀 장점과 단점이 약간은 좀 교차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살짝 좀 아쉬웠고요. 이 후족부에 쿠션 물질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단단하거나 뭔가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달리기 좋은 가드나 포워드 분들이 신으면 산뜻하게 코트 필을 잘 느끼면서 뛸 수 있는 모델 같습니다. 그리고 이 outsole 패턴 보이시죠? outsole 패턴이 하든 파이브 그리고 넥스트 레벨 약간 이렇게 교차하는 형태로 무늬가 한쪽으로만 간결하게 돼 있었다면 코트를 쓸어잡는 최상급의 접지였을 텐데 뭔가 이렇게 계속 교차하니까 아, 신었을 때 접지는 한 중급 정도로 아쉬웠습니다. 이 티피유 서포터가 상대적으로 좀 좋지 않은 패턴 때문에 빛이 약간 좀 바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접지는 한 중급 정도였네요. 자, 사이즈는 이번에는 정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발볼이 넓지 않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 추천을 드리고요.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오 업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들었을 때 제가 좀 발이 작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사백 그램이 넘지 않습니다. 한 이백칠십에서 이백팔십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 분들은 한 삼백 그램 중후반대로 굉장히 좀 가벼운 축에 속하는 간결하고 산뜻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는 거. 발매가가 백이십 달러였거든요. 지금 환율로 보면 한 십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구매 가격 자체가 낮지 않다 보니까 체감적으로는 상당히 좀 한, 한 평타 정도 치는 코비의 향기를 살짝 느껴보고 싶다, 코비가 약간 그리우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모델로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불꽃슈터였습니다.